2000년 10월 23일 익산 미륵사지. 이날 미륵사지에서는 석탑을 해체해 복원하기 위한 보호막 설치 공사가 한창이었다. 그리고 그 석탑 바로 옆에서는 관람객들이 편하게 오갈 수 있는 통로를 확보하기 위한 또 다른 공사가 진행 중이었다. 그런데 땅을 파려던 인부의 삽에 무언가 둔탁한 것이 걸리는 소리가 들렸다. 그곳엔 향로 하나가 묻혀 있었다. 발굴 당시부터 훼손된 부분이 거의 없을 만큼 상태가 좋았던 금동향로는 7년간의 보존 처리 과정을 거친 후 그 모습을 드러냈다. 우리 향로의 역사를 다시 쓰게 하는 금동향로. 그것은 기적 같은 발굴이었다. 익산 미륵사지는 백제 무왕 때 창건한 삼국시대 최대의 사찰이었다. 하지만 유교가 국교인 조선 중기에 미륵사는 폐사되고 석탑 하나만 덩그러니 남아있었다. 이 석탑도 원래 9층이었지만 반쯤 허물어져 겨우 6층만 남아있었다. 그리고 1980년 남아있는 석탑을 중심으로 드디어 미륵사지 발굴 조사가 시작됐다. 1997년까지 무려 17년간 진행된 대대적인 발굴이었다. 그 결과는 엄청났다. 기와와 토기, 금속과 목재까지 다양한 종류의 19,000점의 유물이 발견됐다. 이런 발굴 과정을 통해 삼국유사의 기록처럼 이곳에 대사찰이 있었음이 입증됐다. 출토된 유물 가운데 생동적인 연꽃 문양이 돋보이는 연화문 수막새 기와와 다양한 색깔의 옥제품과 유리구슬을 통해 백제 장인들의 수준 높은 공예 솜씨가 다시 한번 확인됐다. 그리고 가장 최근에 발굴돼 그 가치가 더욱 돋보이는 금동향로. 이 향로는 과연 어떤 모습으로 발견됐을까?
제가 서 있는 바로 이곳에서 금동향로가 발견이 되었습니다. 이곳 미륵사지에서 발견된 금동향로는 우리나라 향로의 역사를 새롭게 추정할 수 있을 정도로 아주 귀중한 보물급 유물입니다. 처음에 발견 당시 둥그스름한 몸체가 뒤로 엎어져서 박혀 있었고, 그리고 몸체에 달려있는 4개의 다리는 약간 부식된 상태로 분리되어 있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 유물을 7년 동안의 복원 과정을 거쳐서 완벽하게 복원을 해냈죠. 그래서 지금 일반인들에게 최초로 공개를 하고 있습니다. 이 향로를 얼핏 보면 약간 투박하면서도 거칠은 느낌이 들기도 하지만 자세히 살펴보면 꼭지나 뚜껑 부분, 그리고 다리가 달려있는 부분의 장식을 보면 매우 사실적이면서도 섬세해서 그때 당시의 조각 기술이 어떠했는가 하는 것을 잘 짐작할 수 있는 유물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이 향로에 더 주목하는 중요한 이유는 이런 형태의 향로가 우리나라에서 맨 처음으로 발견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국보 제287호인 백제금동대향로는 백제 위덕왕이 부왕인 성왕의 명복을 빌기 위해 세운 사찰에서 피우던 것으로 발굴 당시부터 세계인들을 깜짝 놀라게 했다. 높이 64cm의 백제금동대향로에 백제 예술의 극치가 고스란히 담겨 있었기 때문이다. 특히 향로 몸체에는 18명의 사람과 65마리의 동물이 아주 섬세하게 새겨져 있는데 당시 백제 사람들의 얼굴과 그들이 누렸던 우수한 문화를 만날 수 있다. 그런데 과연 향로가 무엇이길래 우리 조상들은 온갖 정성을 다들여 만든 것일까?
향은 원래 냄새를 제거하거나 또는 습기를 제거하는 데도 쓰였습니다. 그리고 제사를 지내는 데 쓰였는데요. 이런 향을 피우는 그릇이 향로입니다. 불교에서는 부처님 앞에 제단에다가 세 가지의 어떤 공양물을 올리는데요. 그게 하나는 촛대이고 하나는 화병입니다. 꽃병. 그리고 세 번째가 이제 향로인데 그 중에서 가장 중심이 되는 게 그 향로입니다. 특히 그 향로에 향을 피우는 의미는 향을 피우게 되면 저 하늘에 있는 그 부처님이 그 냄새를 맡고 그 향불공을 드리는 사람에게 어떤 자비를, 복을 내린다는 그런 의미로 향을 지속적으로 피우게 되고 있습니다.
지난 1999년 4월 김제 금산사에서 매향의례가 있었다. 본래 매향의례는 향나무를 갯벌에 묻는 불교의식으로 오랫동안 갯벌에 묻혀있던 향나무로 향을 피우면 그 향이 더없이 좋을 뿐 아니라 그만큼 복을 더 받는다고 한다. 지금은 그 의식이 간소화돼 향나무를 바치는 것으로 끝나지만 정성을 다하는 마음에는 예나 지금이나 변함이 없다. 그렇다면 향은 불교에서만 사용돼 왔을까?
많은 분들이 향로하면 사찰, 즉 불교를 떠올리시죠. 향로는 물론 불교의 의식용구이지만 일반적인 용도로도 많이 쓰였다고 합니다. 혹시 문향이란 말 들어보셨습니까? 우리나라 사람들은 들을 문자 향기 향자를 쓴 문향이란 말을 많이 썼다고 합니다. 문향은 말 그대로 향을 피워서 그 냄새를 맡기보다는 향을 피워놓고 눈을 지그시 감고 사색을 하면서 귀로 향기를 느꼈다고 합니다. 이런 얘기가 전해오고 있죠. 신라 19대 눌지왕 때 이 왕에게 딸이 하나 있었는데 병이 들어가지고 몹시 아프지만 어떤 약을 써도 듣지 않았다고 합니다. 이때 신라에 맨 먼저 불교를 전해준 묵호자란 스님이 중국에서 가져온 향을 피워주자 공주의 병이 말끔히 나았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 이후에 본격적으로 불교가 전파되기 시작을 했고 많은 불교 의식이 펼쳐지면서 향을 피우게 되면서 자연스럽게 향로가 만들어졌다고 합니다.
향은 불교만의 전유물이 아니다. 유교에서도 중요한 의식이 있을 때마다 향을 피우는데 매월 초하루와 보름에 제를 올리는 상망향례도 예외는 아니다. 향을 피우기 위해서는 향로가 필요하다. 그렇다면 우리나라 향로의 역사는 언제쯤으로 거슬러 올라갈까?
향로는 지금부터 약 2800년 전쯤에 지금의 이라크 지역에서 먼저 출토가 되었고요. 그 다음에 중국에서는 지금부터 2200년 전 한나라 때 출토가 되었습니다. 우리나라 쪽에는 지금부터 약 1900년에서 2000년 전쯤에 낙랑 지역에서 출토가 되었는데요. 기본적으로 우리나라에 본격적으로 향로가 사용되기 시작한 것은 약 지금부터 1600년 전쯤, 즉 우리나라의 불교가 전래되면서부터인 것 같습니다.
우리나라에서 향로가 등장하는 것은 고구려 시대로 쌍영총 고분벽화 행렬도에는 스님 앞에서 머리에 무언가를 이고 가는 사람이 있다. 바로 이것이 향로다. 이렇게 그 옛날부터 향로는 중요한 의식에서 절대 빠지지 않는 도구였다. 고구려 장천 1호분 벽화에서도 또 하나의 향로를 발견할 수 있는데 손님을 맞는 탁자 앞에 향로가 그려져 있다. 경주 단석산에 자리한 신선사에서도 향로의 흔적을 찾을 수 있다. 신선사 바위 절벽에는 많은 수의 마애불이 새겨져 있고 공양을 드리러 가는 신라인들의 모습이 조각돼 있는데 공양 가는 스님의 손에는 들고 다니는 향로인 병향로가 있다. 병향로는 어떤 모양일까? 지난 2003년 발굴된 통일신라시대 금동병향로. 전체 길이가 42cm로 몸통과 받침대, 손잡이로 구성돼 있다. 그런데 익산 미륵사지에서 출토된 금동향로처럼 몸체 밑에 다리가 4개이며 사자 모양의 장식성이 뛰어난 향로는 없는 것일까? 중국 당나라 시대 향로가 익산 미륵사지에서 출토된 금동향로와 비슷한 형태를 보인다. 하지만 이 향로는 다리가 5개다. 미륵사지 금동향로와 아주 비슷한 향로를 남원 실상사에서 만날 수 있다. 바로 수철화상 능가 보월탑으로 탑신에는 사천왕상을 비롯한 여러 문양이 새겨져 있는데 탑 가운데 중대석 안상문 안에 4개의 향로가 있다. 그 가운데 다리가 달린 향로를 볼 수 있는데 둥근 뚜껑과 몸체 아래 다리가 달린 것 등이 미륵사지 금동향로와 비슷하지만 다리가 3개다. 이 탑은 893년에 세워졌다. 이를 통해 금동향로가 그 이전에 만들어졌다는 것을 알 수 있다. 미륵사지 금동향로가 출토된 곳은 중원 북회랑지 앞이다. 그런데 왜 사람들이 다니는 통로에 향로가 묻힌 것일까? 그리고 언제 묻힌 것일까?
미륵사지 출토 금동 향로는 중원 북교량지 남쪽에서 출토가 되었습니다. 현재 이 향로가 어떠한 이유로 여기에 묻었는지는 정확히 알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두 가지로 좀 추정을 해볼 수 있는데요. 첫 번째는 지진구로 사용되었을 가능성입니다. 지진구라고 하는 것은 어떤 건물을 짓거나 또는 보수할 때 땅신에게 제사를 지내서 액을 막자는 의미로 묻어두는 건데요. 여기에 사용되는 것들이 대개 옥으로 만들거나 또는 금속으로 만든 어떤 용기류들인데 향로가 그 지진구로 쓰였다는 예는 아직 없습니다. 그래서 이 미륵사지에서 출토된 이 향로의 경우는 미륵사가 창건된 이후에 어떤 변고가 있어가지고 이 향로를 안전하게 보관하기 위해서 급하게 땅에다 묻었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그 묻힌 시기는 언제쯤이었을까라고 좀 추정을 해보자면 주변에서 출토된 유물이라든지 이런 걸로 봤을 때 늦어도 지금부터 약 1200년 전, 그때 당시 연도로 치면 850년경 이전에 묻혔을 걸로 보고 있습니다.
귀하게 취급되던 금동향로를 급히 땅에 묻을 만큼 긴박한 일이란 무엇일까? 몇 가지 경우를 추정해 볼 수가 있다. 그 첫 번째가 바로 660년 백제가 멸망할 때 나당연합군이 몰려오자 백제 금동대향로처럼 향로를 급하게 땅에 묻었을 것이란 추측이다. 그리고 684년에 일어난 보덕국 반란이다. 보덕국은 고구려 멸망 후 고구려 유민들이 익산에 세운 나라로 반란을 일으켜 토벌되는데 전쟁의 위협에서 향로를 지키기 위해 묻었을 가능성이 있다. 마지막으로 삼국사기의 기록을 통해 추정하면 신라 성도광 18년 719년에 미륵사의 벼락이 떨어지자 금동향로를 급히 피신시켰을 가능성이다. 하지만 피신과 매립은 다르기 때문에 그 가능성이 희박하다. 미륵사지 금동향로가 언제 매립됐는지 알 순 없지만 향로가 묻혀있던 금당 앞 석등 받침대와 금동향로는 서로 많이 닮아있다. 이 팔엽 연꽃 문양이 그것이다. 꽃잎의 길이가 짧고 별다른 장식이 없어 단조로워 보일 수 있는데 꽃잎 중간중간에 굴곡을 줘 입체감을 더했다. 이 팔엽 연화문이 금동향로 뚜껑에 새겨진 연화문과 많이 닮았다. 이런 연화문은 백제 수막새 기와에서도 볼 수 있다. 기와에 그려진 연꽃잎이 6장이지만 그 분위기가 흡사하다.
7년간의 복원 작업 끝에 금빛 자태를 되찾은 금동향로는 덮개인 노개와 몸통인 노신, 그리고 받침대인 노적으로 나뉜다. 이 금동향로를 볼 때 가장 주의 깊게 살펴야 할 곳이 바로 다리 부분이다. 5개의 선명한 사자 발톱과 구슬을 꿰은 모양의 손잡이를 물고 있는 귀면이 매우 인상적이다. 특히 다리에 새겨진 사자는 이빨까지 드러내는 맹수의 모습으로 사실적이다. 이렇게 섬세한 장식 하나하나가 금동향로의 가치를 더욱 높여주고 있다.
현재 우리나라에 그 향로가 전승되고 있는 것들은 대개 다리가 3개이고요. 또한 다리에 장식이 없는 것들이 대부분이었습니다. 그런데 미륵사지에서 출토된 그 향로는 다리가 특이하게 4개이고 또한 동물 문양이 조각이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이 동물 문양이 굉장히 생동감 있게 조각이 되어 있고요. 또한 뚜껑에 있는 연화문 그 문양이 그 백제 무왕대 만들던 미륵사지에서 보이는 연화문 수막새의 그 문양과 거의 흡사하다라는 겁니다. 그렇게 봤을 때 이 향로를 빠르게 본다면 백제 무왕대 이쪽에서 만들었을 가능성이 크게 있다라고 보겠고, 그보다 좀 더 이제 늦게 본다 하더라도 적어도 이 지역의 백제의 후예들 이런 사람들이 이 향로를 만들었다라는 걸 알 수가 있는 거죠.
미륵사지 금동향로는 향이 나오는 구멍인 향연이 하트 모양이다. 그리고 연꽃을 표현하는 선 하나하나가 생동감이 넘친다. 이런 연꽃 무늬선은 향로를 더욱 유려하게 하고 단단한 발톱과 금방이라도 갈기를 휘날리며 달려들 것 같은 사자의 얼굴은 백제인의 힘찬 기상을 닮은 듯하다. 천수백 년의 타임머신을 타고 우리 앞에 온 미륵사지 금동향로. 이 향로에 담고자 했던 백제 사람들의 얼과 혼이 오늘 우리에게 전해지고 있다.